사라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지 1년이 조금 지났을 무렵에 목적지인 가나안 땅 경계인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했습니다. 1년 만에 그 경계까지 도착한 거예요. 이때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 각 지파에서 지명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습니다. 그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둘러본 후에 진으로 돌아와 모세와 아론 그리고 백성들에게 자기들이 보고 느낀 것을 보고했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요, 먼저 가나안 땅에서 가져온 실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실과 하나를 장정 2명이 어깨에 메고 막대기에 꿰어서 메고 온 걸 보면 정말로 그곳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그들 또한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했습니다. 또 그들이 본 것은 그 땅의 거민과 성읍이었어요. 거민들은 키가 컸고 성읍은 견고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 사방에 각기 다른 민족들이 살고 있는 것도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러한 보고는 사실이었어요. 후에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를 보면 그곳에 31개의 부족들이 살고 있었고 견고하기로 소문난 여리고성과 그 외 크고 작은 성읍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눈으로 확인한 보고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느낀 것을 말할 때였습니다. 그들의 느낌에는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정탐길에 오르기 전부터 마음에 두려움을 가지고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이 두려움이 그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몇 가지로 살펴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두려움은 상대를 크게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강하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 모두 내가 내 편이 강하다라는 용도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상대편이 강하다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28절 상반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땅 거민은 강하고, 누가 강합니까? 그 땅 가나안 거민들이 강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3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가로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그들이 누구보다 강해요? 우리보다 강하대요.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땅 거민은 강하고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나님 강아지.
이것이 가나안 거민을 본 정탐꾼들의 느낌이었어요. 그들이 이렇게 느낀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가나안 거민들이 키가 컸기 때문입니다. 정탐꾼들은 가나안 거민 모두가 키가 컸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중에는 작은 사람도 있었을 텐데 본문 33절에 보게 되면 그들 모두가 우리보다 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한 이유는요, 그곳에 아낙 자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아낙 자손은 거인족인 네피림의 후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나안 거민이 강하다고 느낀 두 번째 이유는요, 성읍이 견고하고 컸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지역에 31개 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땅은요, 넓은 지역이 아니에요. 현재 우리나라 강원도 정도만한 그 정도의 땅입니다. 그 땅에 31개 부족이 살고 있었어요. 때문에 그들은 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 무엇을 쌓아야 됩니까? 성읍을 쌓아야 되죠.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정탐꾼들이 그 성읍들을 보고 기가 눌려버린 거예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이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린 거예요. 만일 여러분이 정탐꾼들이 보고하는 그 현장에 있었다면 여러분은 이들의 결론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어떤 분은 동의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거인과 싸우는 것도 승산이 없어 보이는데 그들이 살고 있는 성읍도 거대하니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략으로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라는 말을 할지도 모르겠어요. 물론 인간 대 인간으로 싸운다면 승산은 0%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탐꾼들이 지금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무엇을 간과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지금 잊어버리고 있어요.
하나님 여호와.
어쩌면 이렇게 보고하는 그 현장, 그들 머리 위에 뭐가 있었을까요? 구름 기둥이 있었을 거예요. 구름 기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저 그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가 없다라며 무서워 떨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그들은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요, 두려울 게 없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왜 두려울 게 없을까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행하신 일과 그 후 1년 동안 모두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신 것을 그들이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으로 애굽 왕 바로로 하여금 항복하게 하신 것을 보았어요.
아버지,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으로 건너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이 배가 고프다고 할 때 만나를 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면 메추라기를 주시고, 목마르다고 하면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는 그 하나님을 그들이 직접 경험했어요.
만나를 주시고 주셔서
들은 게 아니라 두 눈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약탈을 일삼던 아말렉 족속과의 싸움에서는 어떻게 승리했습니까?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고 있었어. 그 일로 인해서 그 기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경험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많은 위험이 있고 특별히 일교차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장정이라도 오래 버틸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친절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계신 중이셨어요. 그것을 백성들이 직접 본 것입니다. 이것들을 통해 그들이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크고 강하신 분입니다.
강하신 분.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요, 크고 강하신 분이세요.
아멘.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은요, 크고 강하신 분이세요.
아멘.
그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승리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가나안 정탐꾼들은 가나안 거민이 크가 크다고, 그 성읍들이 크고 견고하다고 두려움에 빠져서 가나안 정복을 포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주여.
가나안 거민보다 더 크시고 그들의 성읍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포기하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어리석음이 있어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크신 분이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어요. 그분이 온전히 승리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큰 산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 인생의 문제와 죄 앞에서 두려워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비로우신 분이세요. 우주보다 더 크신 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의 이 좁은 마음에 들어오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지금 마음속에 모시고 있는 거예요. 더구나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뭐예요? 아빠예요.
아빠요.
하나님은 우리 아빠예요.
아멘.
우리는 크고 강하신 분의 자녀입니다.
아멘.
우리가 직면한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직면한 문제 가운데 하나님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재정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그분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거든요. 하나님은 건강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이세요.
아멘.
왜요? 그분이 우리의 몸을 만드셨으니까.
아멘.
하나님은 관계 문제도 해결해 주시는 분입니다. 왜 그래요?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창조하신 아멘.
여러분, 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러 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여러분들을 괴롭게 하고 있습니까? 문제가 크고 많다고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문제보다 어떤 분이세요? 크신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보다 훨씬 더 강하고 크신 분이세요. 관계의 벽이 너무 높아서 도저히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그 생각에 그 관계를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 벽을 허물 수 있는 따뜻하고 강한 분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온 것과 사탄에게서 온 것을 잘 분별해야 돼요. 여러분, 사랑은 누구에게서 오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거예요. 그러면 미움은요? 사탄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사탄 중에 누가 강해요? 누가 커요?
하나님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사랑이 미움보다 뭐요? 크다는 거예요.
때문에 미워하면 우리 마음에 불안하고 불편하지만 사랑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멘.
평안해지는 거예요.
평안해지죠.
사랑이 미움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품고 계십니다.
아멘.
사랑이 미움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품고 사랑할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사랑으로 미움을 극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사실 쉽진 않은 문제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갈망해야 됩니다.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정말로 미운 사람, 꼴도 보기 싫은 그 사람을 내가 품을 수 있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 질문 드리겠습니다. 소망과 절망은 어떨까요? 소망은 하나님에게서 오지만 절망은 사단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사탄에게서.
그런데 하나님이 사탄보다 크시기 때문에 소망이 절망보다 어떠해요? 큰 거예요. 그러므로 아무리 힘든 일을 만나도 절망에 빠지지 말고요, 소망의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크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아멘.
은혜와 죄는 어떻습니까? 은혜는 하나님에게서 오지만 죄는 사탄에게서 옵니다.
사탄에게서.
하나님이 사탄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은혜가 죄보다 커요.
아멘.
그러므로 죄를 지었다고 해서, 그리고 하나님께 부끄럽다고 해서 숨으면 안 됩니다. 숨지 마시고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와야 됩니다.
아멘.
어떻게 나와야 돼요?
아멘.
담대하게 나와야 돼요.
아멘.
쭈삐쭈삐 나오지 마시고요. 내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일지라도 그분의 은혜의 보좌 앞에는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미움을 사랑으로 극복하는 것, 절망 대신 소망의 하나님을 붙잡는 것, 죄 가운데 거하지 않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 사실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강권하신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강권하신 만지심이 필요할 때에 우리가 사랑을 미움으로, 사랑으로 미움을 품을 수 있고 우리가 소망으로 절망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은혜로 죄를 이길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 은혜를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인생의 문제와 죄 앞에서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라고 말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인생의 문제보다 죄보다 강하다라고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두려움은 자신을 작게 보게 합니다. 정탐꾼들은 가나안 거민들이 자기들을 메뚜기처럼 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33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거기서 또 네피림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을 메뚜기로 본 사람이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메뚜기로 여긴 사람이 누구예요? 아낙 자손입니까? 가나안 거민이에요? 아닙니다. 나중에 보게 되면 가나안 거민들은요, 이스라엘이 근처에 왔다는 소식을 듣고요, 무척 두려워했습니다. 여리고성에 살았던 라합의 말을 한번 들어봅시다. 여호수아 2장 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너희 앞에 간담이 녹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다다랐을 때에 오히려 여리고성, 견고한 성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간담이 녹을 정도로 두려워 떨었어요. 그런데 어리석게도 이 사실을 누구만 몰랐어요? 이스라엘만 몰랐어요. 그래서 가나안 거민의 키만 보고 자기들을 스스로 자기들을 어떻게 봤어요? 메뚜기처럼 봤어요. 우리가 그들을 볼 때 우리가 메뚜기처럼 보이니 그들도 우리를 메뚜기처럼 볼 것이다 라는 착각에 빠진 것입니다. 왜 그래요? 그들 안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으면 우리는 비참해질 정도로 초라해져요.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으면 아주 간단하고 쉬운 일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멘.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으면 온갖 걱정, 근심에 시달리게 돼요.
아멘.
그러므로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미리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움에 빠져서 자신을 메뚜기처럼 생각하지 마세요.
아멘.
스스로를 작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나은 존재입니다. 이사야 43장 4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읍시다. 다시 한번 너에다가요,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성준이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성준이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성준이를 바꾸며 백성들로 성준이의 생명을 대신하리니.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이런 존재.
아멘.
나 스스로는 나를 작게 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는 어떤 존재예요? 보배로운 존재.
보배로운 존재.
너는 존귀한 존재야. 너는
존귀한 존재. 보배로운 존재. 존귀한.
원수들의 생명과 바꿀 만큼 그렇게 소중한 존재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믿음을 가로막는 두려움과 열등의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는 두려움은 우리를 주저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앞두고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정탐꾼을 보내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의 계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곧장 올라가서 그 땅을 정복하라는 것이었어요. 신명기 1장 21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얻으라. 두려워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올라가서 땅을 얻으라. 끝. 가나안 경계까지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메시지는요, 올라가서 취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반절에 어떤 말이 있습니까? 두려워 말라, 주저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뭘 짐작할 수 있습니까? 아, 백성들이 지금 주저하고 있구나. 백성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으면 두려워하지 말고 올라가서 당장 취해야 되는데, 그래도 백성들의 마음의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탐꾼을 보내서 정보를 미리 좀 아는 게 좋겠다라고 요청을 했고 하나님이 그들의 연약한 마음을 보시고 허락하셨어요. 신명기 1장 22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 앞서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올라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을 우리에게 회고케 하자 하기에. 어떻게 보면 백성들의 제안이 조금 더 현실적이고 지혜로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서 건너라고 했으니까요. 물론 어떤 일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치밀하게 계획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의 경우는 달라요. 하나님께서 올라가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두려운 마음에 주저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삶에 신중한 것은 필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는요, 주저없이 전진해야 됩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응답을 받아야 돼요.
아멘.
아무리 내 생각과 공동체의 의견이 옳은 것처럼 보여도요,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면 옳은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즉시 가는 것이 그리스도된 성도의 모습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주저없이 가고 하나님 멈추라 하시면 주저없이 멈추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으면, 이스라엘이 정탐꾼을 보내지 않았으면 어땠을까요? 거민과 성읍이 크다는 것에 겁을 먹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랬다면 40년 동안 광야를 헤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든 말씀으로 응답을 받고 받은 말씀에 대해서는 주저없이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말씀의 응답을 받아요? 예배를 통해, 큐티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고 응답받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경건의 시간을 확보하시고 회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사모하고 듣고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려움은 상대방을 크게 보이게 하고 나 자신을 작아 보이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도 주저하게 만들어서 즉시 순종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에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 모든 것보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을 보면 두려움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보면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아멘.
그러나 두려움에 갇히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멘.
두려움에 갇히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아 우리 인생의 모든 두려움을 넉넉히 이겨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58장.